최근 파리생제르망이 알 나스르와의 경기에서 영 대 영 무승부로 졸전 경기력에 비판이 날로 심해지고 있습니다. 음바페를 명단 제외로 데려오지 않았고 팀의 핵심 선수인 네이마르와 이강인이 부상으로 뛰지 못해 너무나 답답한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주전급 선수로 분류되던 아센시오, 솔레르에 대한 비판도 높은 상황입니다. 무엇보다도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은 psg 미디어 오피서와 황선홍 아시안게임 대표팀 감독의 이강인 관련 발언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풋볼픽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이강인이 뛰는 모습을 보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파리생제르맹의 이강인은 이십오일 일본 오사카의 얀마르 스타디움에서 열린 알나스르와의 일본 투어 프리시즌 맞대결에 결장했습니다. 예상된 결장이었는데요. 이강인은 하루 앞선 이십사일 공식 훈련을 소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르 아브르와의 프리시즌 첫 번째 경기에서 전반전 막판 허벅지의 통증을 호소한 이강인은 부상을 안고 있습니다. 이날도 경기 전 몸을 풀지 않은 채 운동화를 신고 동료들이 몸을 푸는 모습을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경기 후 네이마르를 비롯해 부상에서 회복 중인 선수들은 러닝을 하며 컨디션을 끌어올렸는데 이강인은 이 대열에도 합류하지 않은 채 드레싱룸으로 들어갔습니다. 네이마르보다 몸 상태가 더 나쁘다는 의미로 해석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날 현장에서 만난 psg 미디어 오피서는 이강인은 오늘 결장한다라며 크게 걱정할 정도의 심각한 부상은 아니다. 큰 문제는 없지만 일단 오늘은 출전할 수 없다. 경기 후 믹스트존 인터뷰도 불가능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일본에서 뛰면 좋겠지만 아직은 출전 여부를 말하기 어렵다. 상황을 봐야 할 것 같다라며 이십팔일 세레소 오사카전, 다음 달 일일 인테르 밀란전 출전 가능성에 대해서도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현재 파리생제르망은 이강인 부상 관리를 초특급으로 심혈을 기울이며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심각한 부상이 아니나 러닝 등을 하지 않으며 최대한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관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심리적 안정까지 신경 써서 믹스트존 인터뷰도 하지 않도록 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은 날 황선홍 아시안게임 대표팀 감독은 파주국가대표 트레이닝센터에서 회복에 최대 보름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고 들었다. 심각한 부상이 아니다. 다만 우려는 된다. 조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다라고 이강인의 상태에 관해 이야기했습니다. 정황을 종합할 때 이강인은 일본, 한국으로 이어지는 아시아 투어 출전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이강인의 회복은 피에스지에도 중요한 요소인데요. 이강인은 르 아브르전에 출전한 공격수 중 가장 돋보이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오른쪽 윙포워드로 출전해 특유의 화려한 개인기와 탈압박, 정확하고 창조적인 전진 패스를 통해 공격에 활기를 불어넣으며 현지 팬들 및 전문가들의 찬스를 받았습니다.
부상으로 나가기 전까지 가장 눈에 띄는 선수가 바로 이강인이었습니다. 피에스지는 이날 알나스르를 상대로 졸전을 벌였는데요. 네이마르를 제외한 대부분의 선수가 출전했지만 단 한 골도 넣지 못한 채 영 대 영 무승부로 경기를 마감했습니다. 마르코 아센시오나 카를로스 솔레르 등은 공격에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해 현지 팬들의 비판을 받고 있으며 네이마르와 이강인의 빈자리가 크다며 이들의 주가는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알나스르는 이전에 셀타비고에 영 대 오, 벤피카에 일 대 사로 대패를 당했습니다. 피에스지의 화력이 얼마나 부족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팀의 간판이지만 거취 문제로 갈등을 빚는 킬리안 음바페, 슈퍼스타 네이마르, 그리고 르 아브르전서 루이스 엔리케 psg 감독에게 눈도장을 찍은 이강인이 그리운 경기였습니다. 아직 프리시즌 초반이고 새로 합류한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완벽한 호흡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강인의 경우 psg 유니폼을 입고 처음 치른 르 아브르전에서 동료들과 이질감 없이 완벽하게 녹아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만약 피에스지가 아시아 투어 내내 공격에서 답답한 모습을 보인다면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을 더 그리워할지도 모르는데요. 프리시즌 경기를 다 소화하지 못한다 해도 이강인에게 충분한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일단 지금은 최상의 몸 상태로 회복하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과연 아시안게임 차출 문제도 걱정되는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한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방한하여 팀 K리그와 경기를 펼치는데요. 아무래도 이강인 선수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적설이 있었기 때문에 관련 질문이 나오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강인을 향한 명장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관심은 진심이었습니다. 시메오네 감독이 뱉은 발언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시메오네 감독은 이십육 일 팀 K리그와 맞대결 전 열린 공식 기자회견에서 이강인이 아틀레티코와 연결됐다. 관심 있는 한국 선수가 있는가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강인과 관련된 물음에 시메오네 감독은 주저하지 않고 답변했습니다. 그는 관심이 있었다는 루머가 있었는데 피에스지와 계약했다. 한국 축구가 계속 성장하고 있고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내일 경기에서 한국 선수들을 잘 지켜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시메오네 감독이 스페인어로 이야기한 것을 통역이 전달한 내용인데요. 말이 한국어로 바뀌는 과정에서 시메오네 감독의 발언이 일부분 생략됐다는 소식입니다. 기자회견 현장에는 다수 스페인 매체 취재진이 왔는데 스페인어를 직접 듣고 기사로 썼기에 시메오네 감독의 발언을 비교적 자세히 전달했는데요. 스페인 매체 아스에 따르면 시메오네 감독은 이강인에 관한 흥미와 움직임이 있었다. 하지만 그가 피에스지를 선택했다며 그는 마요르카에서 정말 잘했다 라고 칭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다른 언론 마르카가 옮긴 내용도 같았는데요.
이 매체에 따르면 시메오네 감독은 영입하려는 구단의 움직임이 있었지만 피에스지로 갔다. 그는 마요르카에서 아주 잘했다고 전했습니다. 이강인을 향한 관심을 넘어서 영입설이 사실이었다는 것을 수장이 인정한 것입니다. 이강인이 지난 시즌 마요르카에서 에이스 노릇을 했기에 시메오네 감독이 잘했다고 했을 가능성도 있지만 한치의 고민 없이 이야기한 것을 보면 이강인을 향한 관심이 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페인 매체 문도 데포르티보는 시메오네 감독이 이강인을 영입하기 위한 움직임이 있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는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시메오네 감독이 인터뷰를 통해 이강인 영입 추진을 시인했다고 본 것인데요. 실제 국내의 축구 관련 종사자들이나 이강인 측근은 이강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협상하고 있고 거의 유력한 수준인 것까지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스페인 리그팀이기에 재정적 여유가 없었고 그 찰나에 파리생제르망이 적극적으로 이적료를 지불하며 계약에 성공했다는 후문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좋은 팀이나 더욱 경쟁력 있는 파리생제르망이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은데요. 과연 우리 이강인 선수 파리에서의 여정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한 걸음씩 월클로 가는 발걸음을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빨리 회복하시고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